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늘 감사드리는 전진건설로봇 주주님들. 자, 일단은 좀 이때 영상을 올렸었는데 1시간밖에 안 지나긴 했지만은 많은 분들이 못 보실 것 같아서, 그래가지고 저번 영상에선 그래도 100명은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요때 다뤘었던 내용을 좀 다시 한번 좀 다룰까 합니다. 네. 왜냐하면은 저번 영상에 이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100명 넘게 봤었어요. 네, 확연히 차이 나는 거 보이시죠? 아무리 1시간 전이래지만은. 그래서 좀 요 내용을 제가, 네, 좀 다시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은 지금 계속해서 좀 빠지고 있잖아요. 제가 이 당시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전진건설로봇 앞으로 나락갈 일 없습니다. 사상 최대 매출을 냈고 앞으로도 사상 최대 매출을 계속해서 갱신할 예정이다. 이런 것들에 의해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똑같습니다. 얘가 아무리 내려가더라도요, 나락은 저는 절대 못 간다라고 보고, 만에 하나 2025년도에 어닝 쇼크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저는 2026년에 바로 이제 회복이라던가 그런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일단은 정말 나락갈 것처럼 좀 빠지고 있잖아요. 자, 여러분들 이 저점 대비해서 4배 넘게 올라갔습니다. 4배 넘게. 제가 한미반도체 같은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게 되면은요, 한미반도체 1차 파동 때 어땠냐면은 이 당시에 얘네가 이 저점 대비해 가지고 4배 넘게 올라갔었어요. 자, 4,000원 4배 하면 16,000원이죠. 여기 대비했을 때 4배 이상 올라갔어요. 자, 그러고 나서 얘네들이 어디까지 빠진지 아세요? 여기까지 빠졌어요. 네. 2만원 최고점 찍고 거의 반토막 났거든요. 거진 반토막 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전진건설 로봇이 72,000원 찍고 반토막이 이제 36,000원이잖아요. 그래서 36,000원이 바닥이 된다라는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닌데, 지금 일단 그런 식으로 좀 굉장히 많이 빠지고 있는 이유가 이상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이 속에는 그런 게 있는 거죠. 어느 정도 좀 그런 4배라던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면은요, 조정, 이게 조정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이런 것들은 너무 단기 조정이고, 유한양행 같은 거 보시면 이해되실 거예요. 이런 게 이제서야 나오고 있는 거예요, 전진건설 로봇이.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이런 것들은 조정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단기 조정이지 장기적인 이런 조정이 안 나왔다라는 거예요, 전진건설 로봇이. 그래서 전진건설 로봇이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한화오션만 보더라도 얘네가 이 당시에 이렇게 해가지고 거진 이제 3배 넘게 올라갔었잖아요. 15,000원 3배, 그러면 거진 45,000원 3배 넘게 올라갔었는데 그 뒤로 이제 하락이 이렇게 나오고 박스도 이렇게 쳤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뭐 여기도 예시를 들어드릴 수가 있겠죠. 예, 9,600원 해가지고 35,000원까지 3배 넘게 갔어요. 3배 넘게 가고 여기까지 뺐단 말이에요. 그러고 이제 박스도 쳤고, 그리고 이제 그 뒤로 이렇게 올라갔고. 이제 보세요. 얘네들도 마찬가지예요. 얘네들도 이제 또 3배 갔으니까 어느 정도 좀 조정 나오고, 예, 아니면 이제 여기서 박스 길게 치던가, 그러고 이제 또 상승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뭐든지 이게 반복이에요, 여러분들. 상승, 하락, 박스, 상승 이런 식으로, 또 상승, 하락, 박스, 상승 이런 식으로 우상향하기 마련입니다. 그게 이제 지금 전체적인 이런 그림으로 봤을 때 요 정도 하락 이제서야 나오고 있는 거고, 이런 거는 그냥 단기적인 조정인 거에 불과한 거고. 자, 그래가지고 일단은 지금 차트적인 관점으로는 좀 이렇게 역헤드앤숄더가 그려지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 역헤드앤숄더가 헤드앤숄더를 거꾸로 뒤집어 놓은 거 보고 역헤드앤숄더라고 합니다. 이게 역헤드앤숄더거든요. 고점에서 헤드앤숄더는 완전히 이제 세력이 이 기간에 다 털고 나갔다 이런 의미가 되지만, 역헤드앤숄더는 바닥으로 삼겠다 이런 의미가 되려는 그런 역헤드앤숄더 의미인 건데, 여기서 이제 역헤드앤숄더를 그리고 또 고점 갱신했었던 사례가 있습니다. HD 현대일렉트릭, 얘네가 이제 어땠냐면은요, 여기서 역헤드앤숄더 그렸어요. 여기서 역헤드 앤 숄더, 네, 요게 숄더, 어깨, 머리, 이렇게 역헤드 앤 숄더 그리고 또 고점 나왔어요. 이렇게 고점 돌파가 나왔었습니다. 전진건설 로봇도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충분히. 이렇게 역헤드. 그래서 이 헤드 부분이거든요. 이 헤드 부분이 여기라던가 여기까지 뺄 자리는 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밑으로 빼긴 어려울 거예요. 이 밑으로는 안 빠질 것 같고, 여기 둘 중에 헤드 자리 만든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역헤드 앤 숄더 박스 치고 뭐 이렇게 한다던가 그럴 수 있다라는 거죠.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런 그 헤드 자리가 아마 이 둘 중에 하나에서 잡힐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네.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로 봅니다. 저는 이 둘 중에 하나는 잡힐 거예요. 바닥이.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았다라는 거죠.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 안 오고 뭐 바닥이 자리 잡힌다거나 뭐 그런 변수들 있잖아요. 그런 변수들 관련해 가지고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대응을 도와드린다거나 아니면은 텔레그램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이 PDF 파일 형식으로 해가지고 이 대응 전략 요런 방식으로 제가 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텔레그램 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던가 이 기업 분석, 대응 전략 원하시는 분들 계시면은요, 010-6880-0067 여기로 로봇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링크라던가 대응 전략, PDF 파일, 기업 분석 요런 것들 제가 순차적으로 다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니까요. 010-6880-0067 여기로 로봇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순차적으로 제공이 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영상 여기까지 하고 뒤에는 이 제가 추천주를 무료 나눔하고 있거든요. 추천주 무료 나눔하고 있는데 추천주 무료 나눔 관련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어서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제가 어떤 도움을 드렸는지 가장 최근 거만 보시게 되면은 3월 27일 날짜 보이실 겁니다. 3월 27일 제가 3S라는 종목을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3S가 어떤 방식으로 움직였는지 살펴보시게 되면은요, 장 초반 마이너스로 시작했던 이 종목이 상한가 가격을 도달을 했고, 그리고 이제 이 라인에서 제가 매도를 좀 도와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예상 수익률 달성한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3월 28일에는 제가 효성OMB라는 종목을 마찬가지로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효성OMB 보시게 되면은 장 초반에 이것도 마이너스로 시작했던 종목이 8,120원까지 감에 따라 목표가 달성을 했고, 마찬가지로 예상 수익률 또한 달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저한테 아침에 종목 받아가시는 분들은 수익을 꾸준히 거두면서 계좌를 조금 조금씩 불려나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면 아, 나도 이 텔레그램 방 빨리 좀 들어와서 이런 좋은 종목들 공유를 계속해서 꾸준하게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화면 멈추신 다음에 010-6880-0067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 텔레그램 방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보내드리는 이 링크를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게 되면은 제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이 입장 요청을 주셨는지 이렇게 뜹니다. 그래가지고 파크라는 님이 오늘 오전 9시 24분에 입장 요청을 이렇게 해주셨는데, 이렇게 한 분 한 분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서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룹에 추가 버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그룹에 추가되었다는 이 메시지가 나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한 분 한 분 텔레그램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텔레그램 방 빨리 들어와서 이런 좋은 종목들 꾸준하게 받아가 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요, 화면 잠깐 멈추신 다음에 010-6880-0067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제공을 해드릴 거니까 010-6880-0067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요번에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텔레그램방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이 텔레그램방 입장 그리고 단타 종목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자, 요새 주식시장이 너무나도 어려운 거는 뭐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런 어려운 주식시장 속에서도 이렇게 폭등하는 종목들은 나오기 마련입니다. 근데 그마저도 맨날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정말 안 나오면은 3개월에 한 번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 나온 상황이거든요. 저는 이게 정말 대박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은 미국 트럼프 관세 정책을 한창 펼치고 있잖아요. 이거 수혜주고요. 그 다음에 사업 성장세가 굉장히 도드라지는 게 이번 그 2024년 4분기 시장 예상치를 크게 웃도는 실적을 이미 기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도 이 그룹의 핵심 현금 창출원으로 자리 잡을 것. 그래서 수급 개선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기관들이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4분기 영업이익이 증권가 예상치 483% 상회를 했고, 그 다음에 앞으로도 이 25% 이상 높은 수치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종합을 하면은 미국 트럼프 정책 직접적인 수혜주고요. 그 다음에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 4분기에 나왔는데 앞으로도 실적이 계속해서 우상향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이에 따른 지금 기관들 엄청난 매수세 보이시죠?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기 세력이 굉장히 어마어마한 게 엄청난 거래량을 터트려 가지고 매집을 한 것이 이제 포착이 되고, 차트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게 그 월봉 기준 차트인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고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얘가 여기까지만 온다고 하더라도 이 가격대 대비해서 3배, 예, 3배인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여기서 저는 3배를 더 갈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10배가 충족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닥에서 이 매집봉 포착이 여기서 됐었고 세력이 나가지 않았습니다. 전혀. 그래서 3년 동안 매집을 했고 대시세 분출 시 충분히 10배 가능합니다. 그리고 빠르게 상승 가능한 위치입니다. 여기서 이제 소화를 했기 때문에 이제 여기만 소화하면 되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이 2025년 저는 이 이후로 당분간 대시세 종목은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10배 정도 상승이 예상되는 이 대시세 종목 받아가지고 떼돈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예, 이 번호 010-6880-0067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기업 분석 리포트까지 해서 같이 나갑니다. 그래서 이 상반기 10배 상승 예상되는 이 대시세 종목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 멈추신 다음에 010-6880-0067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시세 종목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요.